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6절입니다. 신약성경 308페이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는 질투하신 하나님에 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우리들 간에 있는 질투에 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예전에 여러분 질투라고 한 드라마를 보셨나요? 너무 오래된 얘기라 모르시기도 할 겁니다. 예, 최수종, 최진실 주연의 드라마인데 거기 주제가 그 가사를 보면 그런 게 있죠. 너는 지금 누굴 보고 있는 거야? 나는 지금 네 곁에 있는데, 그런 가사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질투하는 하나님이란 뜻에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시고 우리 곁에 계신데 우리 시선이 꼭 다른 데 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질투라고 하는 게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 나누면서 7가지 성경적 죄 가운데 포함되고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질투라고 하는 거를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나보다 남이 잘 되는 것을 싫어하는 게 질투입니다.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못하고 미워하고요. 남이 가진 것보다 내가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갖고 남들보다 내가 더 좋은 것을 누릴 수 있으면 그런 것을 통해서 비교하면서 다른 사람과 함께 비교해서 내가 좀 낫다라고 하는 교만함이 있거나 혹은 다른 사람보다 내가 좀 못하다라고 하는 열등감이 생기는 비교의식이 있을 때 질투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다만 사람에 따라서 그 질투를 나타내는 강도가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상처를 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아예 아무 관계없이 잘 참아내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이 질투가 누적되고 쌓이다 보면 결국은 절망적인 상황에 빠지게 되는데, 절망이라고 하는 것은 그 키에르케고르라고 하는 학자가 말하기를 절망은 곧 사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질투하는 것을 통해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망치는 일들을 겪을 때가 있게 되는 것이죠. 깊은 절망에 빠지게 되어진다면 상대를 향해서 아주 과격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사라가 잉태한 하갈을 학대한 것이 창세기 16장에 나와 있습니다. 야곱을 두고 자매였던 레아와 라헬이 경쟁한 이야기가 창세기 30장에 나와 있고요. 꿈을 꾸면서 꿈을 이야기했던 요셉을 미워했던 형제들의 이야기가 창세기 37장에 나와 있습니다. 상대방이 나보다 잘 되거나 더 좋아지는 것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없는 일들이 가정 안에서나 혹은 다른 곳에서 생겨났을 때 분쟁과 불화, 음모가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고요. 선을 넘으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일도 생겨나는 것이죠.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이나 사울이 사위였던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10년 동안이나 쫓아다녔던 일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이 죽음으로 우리가 안전하자고 이야기했던 가야바의 주장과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질투의 강도를 이야기할 때 아가서 8장에서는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잠언 27장에서는 투기 앞에 설 자는 아무도 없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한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되어지면 고린도전서에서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는 말씀도 하기도 합니다. 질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없게 하신다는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신령한 죄를 사모하고 구원에 이르기 힘쓰라고 사도 베드로는 권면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향해서 가지고 있는 마음들에 대해서 질투라고 하는 것은 시기와 질투의 의미도 있지만 또 반대로 생각해 보면, 긍정적으로 보면 그러기 때문에 더 열심을 내고 그러기 때문에 더 열정적으로 일을 행할 때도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2장과 로마서 10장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정이나 간절한 심령에 대해서도 동일한 언어를 사용하기도 하는 것이죠.
남을 향해서 미워하는 마음으로 악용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선용할 것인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주어진 것은 양날의 칼과 같은 것이고요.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16절 18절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 이 질투라고 하는 양날의 칼을 잘 할 수 있는 것은, 잘 사용하게 하는 것은 성령의 은혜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이죠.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그것을 잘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오늘 읽은 5장 16절부터 이 앞에 있는 1절로 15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육체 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은 절대적인 자유가 아니고 성령 안에서만 자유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해방하였다라는 말씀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얻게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율법으로 멍에를 매기 위해서 돌아가려고 하느냐라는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개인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육체의 자유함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영적인 치유와 자유함을 누리고 있느냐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평안하고 건강하고 여유를 갖고 화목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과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드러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진정한 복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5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의와 소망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확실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하는 것이죠. 내가 의인이 되었기 때문에 의인답게 살아가는 결단이 필요하고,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람다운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을 딛고 사는 삶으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향인 하늘나라를 꿈꾸고 천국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믿음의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내가 구원받는 전제 조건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믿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그 믿음으로 고백되어지는 삶을 살 때 그 삶이 주님의 의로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내 의지, 내가 하고자 하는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시고 겉으로 나타나도록 열매 맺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누구나 천국의 소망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자유함과 위로와 소망을 허락해 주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죄에 매여 있지 않고 자유함을 누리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방해하는 육체의 소욕이 자라나지 못하도록 싹을 잘라내시는 것이죠. 그래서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이끄심 앞에서의 그 대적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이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기 위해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그에 맞서서 육체의 소욕이 어떤 방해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7절을 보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 성령이 서로 대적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대적한다는 이야기는 상대를 꺾어 누르는 것이죠. 상대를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육체의 소욕이 성령을 거스르는 것을 통해서 성령을 누르기 시작하면 우리는 우리의 행실을 절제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맺게 되어지는 열매가 무엇인지를 다음에 보게 되겠지만 그러한 것들 속으로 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성령께서 육체의 소욕을 억누르시고 그것을 싹을 잘라버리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로마서 7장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그것을 행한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라고 고백하면서 자기의 한계를 이야기한 것처럼 사도 바울과 같이 주님의 사도로 부름받고 복음의 증거자로 살았던 그조차도 육체의 소욕을 이겨내기가 힘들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16절에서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을 하는 것은 그 정도로 철저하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승리할 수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것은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매일 매 순간 주의 은혜 가운데 성령에 따라 살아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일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행하도록 이기게 해주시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진정한 자유롭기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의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떠한 결과가 있는지를 19절로 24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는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대적하는 성령의 열매 이야기를 22절 24절에 이야기하는데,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육체의 일을 구할 때 육체는 분명하다라고 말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것, 하나님과의 관계, 삶에 있어서 내 개인적으로 다양한 형태 속에서 나타나는 악한 행실들을 이야기하면서 이것들이 육체의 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육체의 소욕을 따르게 되어지면 이런 열매들을 맺게 되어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들이 있지만 질투로 이거를 좀 더 정리를 해보면 쉽게 마음속으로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남이 가진 것을 빼앗으려고 하고 상대방이 안 됐으면 하는 저주하는 마음을 갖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생겨났을 때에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육체의 소욕에 패배하고 굴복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면 사탄의 권세 아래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기를 원하셨던 모든 일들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이 질투를 집요하게 파고드는 사탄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이러한 것들이 내 삶에서 나타난다면 나 자신을 더욱더 경계하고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실수가 됐든지 의도적으로 했든지 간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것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과 간절함으로 주 앞에 돌이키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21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라는 이야기는 사도 바울이 이전에도 이러한 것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전의 삶을 벗어버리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고백했던 그들이 율법주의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인간적인 유혹에 빠져들고 그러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선택한 것에 대해서 바울이 지적하는 겁니다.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과거의 습관으로 돌아갈 수도 있고 과거의 추억 속으로 빠져들어서 그 모습으로 다시 갈 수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주의하라는 것이죠. 경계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 경계하는 것 때문에 잘 지켜왔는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더 간절함이 있어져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선을 행하고 싶지만 내게 악이 있습니다. 악의 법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못하게 하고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기 때문에 이 죽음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겠습니까? 라고 고백을 합니다. 7장에서 사도 바울이 자기가 죄를 상대할 때 이런 식으로 항상 어렵고 힘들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랬다고 한다면 우리에게도 그런 일들이 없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럴 때일수록 더 영적인 전쟁을 통해서 혹여라도 내가 지게 된다면 즉시 하나님께 호소하고 다시 경계해서 내 그 자리를 돌이키기를 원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깨닫고 회개하고 성령님 의지하는 순종이 반복될 때 우리에게는 은혜의 삶을 살도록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육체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맺혀지기를 원하는 것이고요. 이것에 대해서 누구도 금지할 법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는 열매를 풍성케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8장의 사도 바울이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게 하신 성령을 통해서 성령의 이끄심에 우리가 순종하고 성령의 주장하심에 따르게 되어진다면 이러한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이것은 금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풍성히 맺게 하신다 하는 약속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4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육체의 소욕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어지는 것이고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허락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머릿속으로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의 이끄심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살아간 삶 가운데서 이것이 누적되어지고 반복되어지면 삶의 일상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 할 때는 어색합니다. 그 자세가 불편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납득되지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고 성령의 이끄심에 따르게 되어지면 어느 순간부터 내 걸음이 달라지고 내 언어가 달라지고 내 행위가 달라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과 사람을 그토록 질투하며 살기로 결정했다면 나도 너를 영원히 질투의 대상으로 삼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마음에 담기 싫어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마음에 담을 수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무엇보다도 최우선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우리 삶 속에서 남을 미워하거나 남의 것을 탐내거나 빼앗으려고 하거나 혹은 남의 인생이 저주받기를 원했던 삶에서 그들의 인생이 주님 앞으로 나오기를 소망하는 거룩한 삶으로 변화가 되어질 것입니다. 내 인생 가운데에서 나 자신을 향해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형상을 회복하고 주와 함께 하기 원할 뿐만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25절과 26절에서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하는 말씀을 하시죠. 서로가 서로를 노엽게 하거나 투기하는 것은 성령으로 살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행하지 않는 불순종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할지니 라고 말씀하는 것은 우리가 성령의 이끄심에 충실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삶으로 살아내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사는 모습을 볼 때 성령의 사람인지 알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직분이나 신앙의 연조에 관계없이 성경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을 통해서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헛된 영광을 위하여 서로 투기하지 말라는 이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정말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 외에는 다른 것들을 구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것에 대해서 권하고 있는 것이죠. 작은 것에 충성하고 작은 자에게 냉수한 것을 내민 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합당한 자가 된 것처럼 내 삶 속에서 질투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믿음의 길에 견고함을 통해서 이 뜨거운 무더위보다도 더 뜨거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 베풀게 하실 성령의 열매가 풍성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